자, 오랜만에 파란 하늘에 흰 구름, 참 기분 좋은 날씨가 어제 오늘 이어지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은 전국에 비가 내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날씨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허유원 캐스터, 오늘 비 온다고요?
네, 청명한 가을 하늘이 드러났던 어제와 달리 오늘 하늘 표정 잔뜩 흐린 가운데 전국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현재 이곳 청계천에는 아직까지 비가 내리지 않고 있는데요. 경북과 전북 등 남부 곳곳에는 강한 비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하루 국지적으로 강한 비가 갑작스럽게 쏟아질 수 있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우산 하나 꼭 챙겨 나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동해안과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10에서 60mm의 비가 내릴 텐데요. 이번 비는 짧은 시간 강하게 쏟아지는 게 특징입니다. 이 비는 밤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수도권과 영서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면서 오늘 공기질 대체로 쾌청하겠지만 영남 지역은 국외 미세먼지가 불어오면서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한낮에 서울은 25도, 대전과 광주 27도로 대체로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대구는 29도 등 남부 내륙은 낮 동안 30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잦은데요. 내일은 경기 북부와 영서 북부의 소나기가, 금요일에는 동해안과 제주에 비가 올 전망입니다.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요즘 같은 날씨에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습니다. 계속해서 환절기 건강관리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청계천에서 채널A 뉴스 허유원입니다.